호두야, 씻으러 가자, 씻으러. 엄마랑 씻으러 가게. 어? 얘도 씻었잖아. 아유, 깨끗해라. 응? 탕이 씻어서 얼마나 깨끗해. 봐봐. 아유, 꼬리도 살랑. 엄마 씻으러 가자. 호두야, 엄마랑 가자. <coughs> 응? 너만 안 씻었잖아. 봐봐, 서리도 씻었다. 어구, 서리도 깨끗해요.
못 견디고
우리 서리도 깨끗하고. 보리는 엊그제 씻어서 깨끗하고. 소마, 소마. 소마, 너는 어디 보고 있어? 아구, 우리 소미 미용했어요, 엄마가.
결코 용납할 수 없는 테러였습니다.
아이고, 깨끗하고 이뻐요. 엄마가 미용해줬지? 이리 와봐.
사랑하는 법과 우리나라를 잃은 제가
니네 아빠가 안 한다. 니네 아빠가. 아이고, 가만히도 있어.
왜 기적의 이름을
아이고, 털도 멋져, 이뻐. 야, 호두, 이리 와.
생각만 해도 저는 같은 개인이었습니다.
호두야, 하자. 씻으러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너도 할 거야?
정의를 자신 살아남았을 뿐인 제게
갈 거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봐. 나 너가 물을까봐 맘대로 못 앉겠어.
응.
어? 가자. 호두 이리 와. 가자.
그럼 지금 내려놓은 것입니다.
얘 데려갈까봐 지금 지키러 온 거야?
어, 하지 마.
다른 게 아니고.
더 이상 우리들의 조국 대한민국이란 이름 앞에 무고한 희생을
이리 와. 호두, 이리 와. 산책 가자, 산책. 산책. 봐봐, 여기 닦아야지, 너.
하지 마. 아유,
어? 닦아야 된다고, 너. 너만 안 닦아서 어떡해.
아이씨,
얘 봐, 얘 봐. 얼마나 이쁘냐?
전 역령을 지켜내지 못한 죄로
아이고, 우리 설이 깨끗해요.
저리 가.
미용도 했어요. 귀 예쁘게 깎았잖아. 우리 설이 귀 예쁘게 깎았어.
부끄러운 생존자란 이름은 우리의 마지막입니다.
너도 했어. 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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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 이뻐하라고? 탕 이뻐하라고?
이 나라를, 우리 국민을 함부로 대할 수 없도록
아이고. 어디야? 어디 이리 와, 어디, 어디 이리 와.
대한민국이 만들어지는 그날까지
엄마 와. 빨리 씻으러 가게. 빨리, 빨리.
한때는 자랑스러웠던
어부바 할까? 어부바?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켜내는 훈장
어부바 할까? 이리 와. 빨리 와봐. 씻으러 가게. 솜이 얼마 이쁘냐? 아이고, 우리 솜이 귀 쫑긋하네. 솜아, 보일러 돌아가나 보다. 조금 따뜻한.
몰라.
어?
모르지.
솜아, 이리 와봐. 솜이 이리 와봐. 아이고, 오이구, 호두 이리 와. 씻으러 갈게. 난 네가 물을까봐 무섭다고. 이리 와. 호두도 가자. 다 씻었어. 너만 안 씻었잖아. 어? 너 여기 귀 지지하잖아. 귀 지지. 왜 말을 안 듣는 거야? 어? 이리 와. 엄마 옷 다 베렸다. 호두 가자. 호두 가자. 이리 와. 가자. 봐봐. 이 볼이 볼록해 지금.
여봐, 여기 귀, 여기, 여기, 여기 지지잖아. 어? 어디야?
아, 좀, 왜 무섭게 내 앞에서 그래, 왜. 아, 참나, 진짜.
<laughs> 무서워. <laughs> 야, 씻으러 가게. 이리 와. 아빠 무섭대. 이리 와. 아이고, 설이 이뻐라.
안 씻는다는데 왜 그래?
이리 와, 설이. 설이 이뻐라. 이리 와. 설이, 우리 설이 씻었지? 아이고, 이뻐요, 이뻐요. 탕이도 씻었어. 탕이도. 너만 씻으면 된다니까. 호두만. 호두 이리 와. 엄마 와.
내비둬. 아이, 어, 어.
어? 내버려 둬. 가자, 씻으러. 자, 가자. 요거 설이 얼마 이뻐. 아이고, 설이 이뻐라. 설이 엄마가 씻겨줬지? 응? 봐, 탕이도 지 아는 척 하래, 지. 응? 어이구, 탕이도 깨끗해. 응. 우리 탕이 엄마가 여기 얼굴 미용했어. 응. 더 이쁘게는 못해, 나는. 나는 탕이 정도밖에 못해. 설아, 어디야? 어디야, 빨리 가자. 어디야? 어디야, 빨리 와. 못 본 척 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호두 데려가지? 자, 이리 와. 이리 엄마 와봐. 가자. 씻으러 가게. <laughs> 씻으러 가게. 하나.
북한 정찰 신고 공장들
한 번만. 한 번만 씻자, 한 번. 호두야, 한 번. 한 번 알잖아, 호두는.
외교부 취재는 안 무서울 줄 알았는데 국정원 말로는 명예전 동영상의 존재를 알고 북측에 무척 당황한
한 번. 봐, 엄마 손. 호두야, 한 번, 엄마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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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한 번 씻으러 가게.
북한 당국이 이번 테러와 관련이 없다면서 캄보디아 정부 입장에서는 명예전이 있는
호두야, 한 번 씻으러 가자. 씻으러 가자. 목욕해야지. 지지잖아, 지지.
사이에 예민한 분쟁 지역인데다 혹시 모를 우리와 북한의 군사적 충돌을 모양입니다.
응? 지지. 아이고. 씻으러 가자. 우리 호두. 응?
그럼 이제
호두, 나도 너 무서워가지고 맘대로 못 앉잖아. 네가 와야지. 가자. 가자. 호두 가자. 씻으러 가자. 호두, 호두야, 씻으러 가자.
문제가 좀
솜이 봐봐라. 솜아. 솜아. 어휴, 솜이 깨끗이 씻어가지고 털이 막 복실복실해. 어?
서울공항에서 수송기를 타고 캄보디아까지 이동한 후 밀림 지역에서 낙하산부대를 투입, 거점 타격 후에
우리 솜이 씻어가지고 털이 복실복실해. 어휴, 여유 부리고 있어. 누구 올 때 아직 안 됐어. 솜아. <laughs> 어디야, 가자. 어디야, 씻으러 가자. 엄마 손잡고 자.
그냥 자기만 씻어.
어? 어?
자기만 씻어.
아니, 아니, 얘까지 씻어야지. 내가 옷도 다 버렸는데. 자, 어디야? 엄마 손잡고 목욕하러 갑시다. 엄마 손잡고 목욕하러 가요.
개줄 묶어서 그냥 데리고 들어가, 그럼.
어?
말씀드린
개줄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내가 지금 산책 간다 그러고 몰래 데리고 올라 그랬더니 안 달겨들어.
저기요, 생각합니까?
얘가 아주 옷을 안 갈아입었더니 안 나가는 줄 알고.
주권자로서
자, 가자. 어디야?
연결 직전부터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씻으러 가자. 목욕하러 가요. 나도 무서워서 못해요, 맘대로.
이 사실을 은폐한 채 국가 위기의 상황에 틈타
자, 어디야? 어디야?
어디 한번 가자, 한 번. 한 번만 씻자. 호두 한 번, 한 번. 호두 한 번. 한 번 알지? 한 번. 코, 코. 이거 코. 한 번. 한 번만 더. 코, 코, 코. 아, 이쁘다. 우리 호두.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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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아, 이쁘다. 호두, 코 한 번. 코 한 번. 아이고, 이뻐라.
아, 내가 모른다, 진짜.
<laughs> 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코.
우리 군의 작전 지휘권은 현재는 나에게 있습니다.
아이고, 이뻐라. <laughs>
대한민국 안보에 필요한 일이라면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합니다.
코 한 번 해줄 거야? 코 한 번? 자, 코. 아이고, 이뻐라. <laughs>
그만해.
씻으러 가자, 씻으러.
아이.
지금 이 순간.
아빠가 엄마 물릴까봐 겁나나 봐. 자, 코 한 번, 한 번. 아이고, 이뻐라. <laughs> 응, 가자, 가자. 씻으러 가자. 너만 씻으면 우리 집 깨끗해. 너가 문제라고. 어? 어디야, 가자, 가자. 손잡고 가자. <laughs> 손잡고 가자. <laughs> 손잡고 가자. <laughs> 자, 가자, 가자, 가자. 응. 가자, 씻으러 가자. 코만 해? 코? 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 한 번? 한 번만. 한 번? 한 번만. 몇 번 했다 이거지? 봐줬다 이거지? 응?
도대체 누가 저 동영상을 언론에 유출?
한 번, 한 번 코? <laughs> 코? <laughs> 코? 코? <laughs> 코? 한 번? 한 번 해? 한 번 해도 돼? 해도 되지? <laughs> 무서워. 아이고, 이쁘다.
정말 아는 그 동영상의 존재를 아는 사람이 몇 명 안 돼요.
<laughs>
우기자 당신 포함해서.
가자. 씻으러 가자, 호두. 씻으러 가자. 씻으러 가자. 아니, 너만 안 씻어서 더럽다고. 가자. 하나, 둘, 영차, 영차.
동영상 제공한 사람이
가자, 가자, 가자. 호두, 가자. 봐봐, 솜이 씻어갖고 얼마나 깨끗하냐? 털도 막 복실복실복실. 우리 솜이는 또 이제.
아니,
자, 가자. 호두 가자. 씻으러 가자. 씻으러 가자. 한 번만. 씻으러 가자. 씻으러 갑시다. 씻으러 갑시다. 씻으러 갑시다. 씻으러 가요.
내용을 부인하는 입장과 또 하나는 명유진 신병 확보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청와대 공식 입장 그리고 여러
씻으러 갑시다. 씻으러 가자고. 씻어야지. 너무 더럽잖아. 우리 이불 위에 올라오면서. 자, 가자, 가자.
라고 제가 적어놨네요.
가자. 씻으러 가자. 봐봐라. 하고 서리 이뻐라. 서리 씻어갖고 얼마나 이쁘냐. 서리 봐라. 아유, 귀도 내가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반듯이 이렇게 잘랐고. 너 탕이 너
저
도망간다, 쟤. 도망가, 쟤.
야, 야, 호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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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해서 된 게 아니라고. 내가 씻겨야 된다고. 야, 야, 호두야, 엄마가 씻어줄게. 네가 그렇게 하는 것보다 씻는 게 낫잖아. 어? 호두야, 씻자, 씻자. 씻으러 가자. 씻으러 가자. 어이구, 안 와, 아무도. 너 보리, 너 조용해. 호두야, 씻으러 가자. 씻으러 가자. 씻으러 가자. <laughs> 엄마는 뭐 할터. 씻으러 가자. 씻으러. 씻으러 가자고. 씻으러 가자.
대표님 처음부터 동영상을 공개하자는 입장이셨습니다.
<laughs> 지나가던 사람님 진짜 물어서 <laughs> 내가 이렇게도 겨우 만지는데 <laughs>
무슨 뜻입니까?
호두가 물어요. 그래서 얼마 코 한번, 코 한번, 한번 코 이쁘다 하자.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돌아섰어요.
응, 한번.
돌아섰습니다. SNS
<laughs> 아이고 이쁘다. 이것도 몇 번 하면 물으려고 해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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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분열보단 명예준과 테러
호두야, 가자. 씻으러 가자고. 왜 안 가는데? 왜 너만 안 하는데? 왜? 왜 안 하는데? 이 발톱도 너 의사 선생님도 물어가지고 못 자르잖아. 어?
2009년 청와 게시판도 마찬가지입니다.
호두가 나 물까봐 탕이가 이렇게 지키고 있어요.
신병 확보를 촉구하는 청원이 한 시간 만에 무려 10만 이상의 동의를 받았어요.
그니까요. 얘네가 맨질맨질 내가 린스까지 해가지고 우리 탕이도 오늘 미용했거든요. 응. 근데 아주 나 무서워서 못 만져. 이 정도밖에요. 맘대로 못 안아요. 산책 갔다 왔는데도 내가 씻길까봐 아주 튀어나가가지고 씻기지도 못하고. 탕아, 탕아. 맨날 우리 침대에 올라와서 이렇게 맘대로 자면서 안 씻으면 어떡하냐고.
지금은 정치 공세를 멈추고 분명히
솜이 봐봐. 솜이 아유 털도 보송보송하고. 솜이 오늘 엄청 이쁘다. 내가 얼굴 머리 깎아줬는데 솜이 엄청 이쁘다. 호두야 가자.
대한민국에선 안보 카드를 꺼내는 순간
아이고 너는 어쩌자 그러냐. 너 내가 예쁘다 해줬잖아. 예쁘다 해줬으면 됐지.
좋은 찬물을 든 박대인.
아이고 설이 이뻐라. 우리 설이 제일 좀하네. 설이가.
누군지
제일 설이가 제일 좀하네. <laughs> 응. 아이고, 아이고. 너는 엄마 이렇게
국정원 지지도 조사 결과는 내일 오전에 모든 언론사에 릴리즈할 생각이니까 그렇게 준비해 주시고.
물을까봐 그냥 무서워가지고.
표본은 500명 정도면 될까요?
네, 근데 질문을 좀 쉽고 선명하게 긍정적인.
아니에요. 내가 웬만하면 들고 가지요.
네.
얘가 사납게 물어가지고요. 병원에도 의사, 저번에 발톱 깎을 때 의사 선생님 다 물어가지고 우리 딸이 미안해갖고 못 데리고 가잖아요. 근데 안 깎으면 얘 봐요. 다 틀리죠? 발톱이. 얘네는 뭐 이렇게 발톱 빠지면 아프다는데 얘네는 천성이 약간 끝에 이제 달면서 공기가 들어가요. 그래서 피도 한 방울 안 나고 다 때 되면 빠져요. 아, 네, 정말 걱정하시는 분도 있어서 걱정해줘서 좋긴 한데 얘 봐봐요. 다 발가락 사이즈가 틀려요. <laughs> 내가 웬만하면 들고 가죠. 얘는 그 강, 저기 물어요, 사람. 여기 점도 났어.
아이, 개새끼 진짜, 씨.
강아지가 무슨 점도 났어. 여기 점. 점 났어.
아, 허리야, 씨.
에?
비밀 사항이었어요.
허리 아파?
아, 내 앞으로 그냥 뛰어서 달겨들잖아, 그냥.
누가 탕이가? 응. 응. 가자. 이라 엄마, 엄마, 응차. 응차. 그리고 얘가 이러다가 씻고 싶을 때 나한테 오긴 하거든요. 그때는 지가 안아달라고 데리고 가라고 표현을 하는데. 아이고, 우리 보리까지. 응.
또는 국경을
어휴, 보리가 안타까워가지고. <laughs> 보리 되게 웃기지 않아? 여기 옆에 와가지고 지금 꼬리 살랑살랑 흔들고 있어. <laughs> 응? 보리야, 네 남편 좀 이러고 말 좀 해봐. 대화 좀 나눠봐. 좀 씻으라고. 어? 보리야, 씻으라고 좀 대화 좀 나눠봐.
대행은 왜 스스로 해임 사실을 공개했는지 아십니까?
응? 가자. 씻으러 가자. <laughs> 나 무서워서 못 가.
능력이 없다는 걸 증명하고
보리야, 탕아, 씻으러, 아니, 호두야. 이름도 막 이제 얘 불렀다, 쟤 불렀다. 보리야, 아이고, 보리 이뻐라. <laughs> 보리는 오늘 안 씻어도 돼. 며칠 전에 씻어가지고. 네가 문제라고, 네 호두. 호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나 물려가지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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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알통 물려가지고. 응?
더 이상 그런 정신
멍이 정말 얼마나 했냐? 아, 자도 큰 것만 했어요.
이겨야겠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자, 가자. 엄마 가자. 어떻게 생각해? 호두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씻으러 가자. 얘네 말 다 알아들어요. 이름도 다 알아. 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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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이가 너 아빠 말 좀 들으래. 엄마 말 좀 들으래잖아. 어. 왜 누가 와? 안 와. 올 시간 안 됐어. 올 시간 안 됐어.
윤성이, 윤성이.
어? 그래도 아직 아니야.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호두야, 이리 와. 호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이뻐라. 호두야, 이리 와봐. 호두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쉽게 이리 와. 빨리 들어와. 빨리. 애들 다 이렇게 씻어가지고 머리 저기 미용도 하고 했는데. 호두야, 빨리 와. 자, 빨리 와. 이리 와. 간식 줄까? 간식. 이리 와. 호두 간식 줄게. 이리 들어와. 간식. 간식. 이리 와. 들어와 봐. 씻게. 씻자고. 응? 그러니까요. 씻으면, 아니, 다른 애 다 씻었어. 다른 애들은 뭐 5마리 키우는데 다른 애들은 씻길 때 안고만 들어오면 끝인데 얘는 나를 모르니까 안고도 못 들어와요. 맘대로. 맘대로 만지지도 못해요. 살살 만져야지. 내가 뭐 이 나이에 호두한테 물려갖고 피날 일 있어요. 얘는 사나워요. 응. 야, 이리 와. 씻자. 씻자. <laughs> 간보지 너. 너 지금 네가 간봐. 이거 봐, 탕이는 씻었잖아. 저는 매일 산책 못 시켜요. 5마리를 어떻게 매일 산책시켜요. 그래서 자기들끼리 또 잘 노니까 매일 안 시켜도, 그래서 요런 데다 막 밤에 잠만 자고 나면 다 깔려가지고 이런 거 박스로 다 가려놓고. 야, 호두 어디가? 호두 이리 와. 호두 이리 와. 호두 이리 와. 이리 와. 자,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여기 해. 여기 여기. 발 올려봐. 호두 발 올려봐. 씻으러 들어가게 발 올려봐. 빨리. 아, 꼬신다. 꼬셔진다. 자, 호두 호두. 자, 들어가자. <laughs> 들어가자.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엄마 안아줄게. 자, 여기 발 뒤져봐. 아이고, 엄마 안아줄게. 너 지금 벌써 입이 불룩했지? 여기, 여기, 여기 올려. 여기 올려. 아, 아, 어.
또 미안하다고 핥아줘요. 얼결에 해놓고. 봐, 안 들어와. 지금 살짝 잡아 당겼더니 물으려고 하다가 미안하니까 손. <laughs> 너 어디 거기 왔어? 내 무릎에 네가 올라왔어? 네가 올라오면 어떡해? 쟤가 올라와야지. 너 오줌 싸러 간대. 호두 오줌 싸러 간대. 야.
국군 특수부장 이외에 승인 없이 군병력을 움직이는 사람은
매일 못 씻겨서 배변판.
내란 음모죄로 처벌할 생각입니다.
밥이나 먹을게? 봐봐라, 얘 설이 봐라. 설아, 설아, 설아. 아이고, 설이 이뻐라. 설이 이리 와봐. 설이 이리 와봐. 아이고, 깨끗해. 얼마나 깨끗하고 좋냐.
예외는 없을 겁니다.
어? 엄마가 깨끗하게 씻겨갖고 얼마나 깨끗하고 좋아. 우리 보리도 너무 이쁘다. 우리 보리는 2013년 8월 태어났대요. 아니다. 8월이 아니야. 내가 보니까
지지도 조사 결과 나왔는데
5월달 첫 생리 때, 아니, 5월 3일, 30날 새끼를 낳았으니까
청와대 공식 SNS
김남훈 훈장은
약간 3월이나 5월, 5개, 5월, 7. 응? 어쨌든 첫 생리 때 어떻게 하라고. 야, 야, 물이나 먹지 말고 이리 와봐, 씻게. 너만 이렇게 그러냐고. 쟤 포기해야 되겠다. 포기해야 되겠어.
더 아름다운 우리말로
아, 가보자, 호두. 응. <laughs> 아이고. 우리, 하고, 이리 와. 씻으러 가자. 씻으러. 씻으러.
그거 말했다면
응. 씻으러 가게.
찬성했겠어요?
포기해야 되겠어. 오늘 너 씻기 틀렸다. 응. 씻기기 틀렸어. 아, 오, 베린 김에 씻길라 그랬더니 무서워서 만지지도 못해. 이거는 이럴 때는 애교 부리면서.
안 보시는데.
<laughs> 보리야, 우리 보리 이쁘지? 아이고, 저번에 아플 때는 꼬리도 안 흔들더니만.
네, 알겠습니다.
응. 아유, 그래. 오늘 포기하고, 어, 자,
뭐 있어요?
서울시 시험 전화 같은데
게임 아웃.
보리야?
우리 애기는
보리야, 내일 하자. 내일 하자. 내일 도전. 내일 산책 갔다 와서 할까? 와, 너 여기 지지해갖고 씻길라 그랬더니 안 한다고. 자, 자, 내일 하자. 내일. 내일 꼭 하자. 머리를 써야 되는데.
우리도 설날에 뭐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설날에.
그렇긴 하지. 응.
안 가더라도 우리 집에서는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당연히 하지.
떡국 먹고.
뭐 갈비찜도 하고 전도 하고 하지 다.
그래? 그래.
응. 당연히 하지. 언제 안 한 적이, 아니 저번에만 안 했지.
김치가 좀 맛있는 김치가 있어야 되는데.
김치 그거 샀잖아.
이거?
응, 잠깐만.
이 김치?
어?
이 김치?
응. 그거 마음에 안 들어?
이 김치가 지금 김치 전할 수 있어?
그럼 당연히 하지. 맛있지. 보리 안녕. 빠이빠이. 보리 빠이빠이. 내일 또 만나요. 안녕.
나를 가장 잘 이해해준 스텝은 정수정 보좌관이야.